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오늘 우리는 내 아들도 이 비구들처럼 편안한 마음으로 살아갔으면이라는 주제로 모였습니다. 이 이야기는 아사세 왕과 그의 어머니, 그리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중심으로 펼쳐집니다. 먼저 아사세 왕이 불안한 마음을 안고 부처님을 찾아가는 여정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는 지바카 신하의 안내로 망고 숲에 도착했고 부처님과 천이백 비구들이 경건한 분위기 속에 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 순간은 아사세 왕이 진정한 평안을 찾는 첫걸음이었습니다. 또한 이제이 부인의 희생과 깨달음을 생각해 봅시다. 그녀는 옥에 갇힌 부왕을 살리기 위해 자신의 몸에 보리가루와 꿀을 발라 부왕에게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 희생과 헌신은 부처님을 찾아가 도움을 청하는 계기가 되었고, 부처님께서는 관무량수경을 통해 그녀에게 구원의 희망을 주셨습니다. 이 순간 이제이 부인은 내 아들도 이 비구들처럼 편안한 마음으로 살아갔으면이라는 간절한 소망을 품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사세 왕이 부처님께 예를 갖추고 질문하는 장면을 떠올려 봅시다. 그는 세상의 직업과 그 대가, 그리고 사문들의 과보에 대해 질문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자비로운 마음을 품고 살라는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이 가르침은 우리 모두에게 진정한 평안과 행복을 찾는 길을 제시해 줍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여러분도 부처님의 진리를 마음에 새기고 자비롭고 평안한 마음으로 살아가길 바랍니다. 우리의 자녀들도 이 비구들처럼 편안한 마음으로 살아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럼 내 아들도 이 비구들처럼 편안한 마음으로 살아갔으면 그 여정을 함께 해볼까요? 옛날 인도의 마가다 왕국에는 아사세 왕이라는 젊은 왕이 있었습니다. 아사세 왕은 왕위에 오르기 전 큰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자신의 아버지 빔비사라 왕을 굶겨 죽게 한 것입니다. 아사세 왕은 왕위에 오른 후에도 이 일로 인해 마음의 평안을 찾지 못했습니다. 불안과 죄책감으로 가득 찬 그는 항상 정신적 지도자를 만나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사세 왕의 신하인 지바카가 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왕이시여, 지금 망고 숲의 부처님께서 많은 제자들과 함께 머물고 계십니다. 부처님은 존경받을 만한 분이며 진리와 깨달음을 두루 갖춘 분입니다. 부처님을 만나 뵈면 마음의 평안을 찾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아사세 왕은 곧바로 오백 마리의 코끼리를 준비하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는 오백 명의 후궁들을 태우고 등불이 환한 궁을 출발하여 망고 숲으로 향했습니다. 망고 숲에 가까워지자 아사세 왕의 마음은 더더욱 불안해졌습니다. 그는 지바카에게 물었습니다. 지바카야, 왜 이렇게 조용한가? 나를 죽이려고 데리고 가는 것이 아닌가? 지바카는 대답했습니다. 대왕이시여, 안심하십시오. 부처님은 존경받을 만한 분이며 천이백 명의 비구들이 그를 따르고 있습니다. 그분은 진리와 깨달음을 설파하고 계십니다. 망고 숲에 도착한 아사세 왕은 그 많은 비구들이 있는데 왜 이리 조용한지 의아해했습니다. 그는 세존이 어디 계신지 물었습니다. 지바카는 세존께서는 동쪽을 향해 설법을 하고 계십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때 아사세 왕의 어머니 이제이 부인이 그곳에 있었습니다. 그녀는 아들이 온 것을 보고 내 아들도 이 비구들처럼 편안한 마음으로 살아갔으면 하고 생각했습니다. 이제이 부인은 과거에 옥에 갇힌 부왕을 살리기 위해 자신의 몸에 보리가루와 꿀을 발라 부왕에게 가져다 주었던 일을 떠올렸습니다. 그때 부왕이 굶어 죽을 줄 알았던 것이 이제이 부인의 희생 덕분에 살아남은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부처님께 이 모든 일을 말하며 저주스러운 세상에서 벗어나고 싶다고 간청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제이 부인에게 관무량수경을 읽으라고 권하시며 그렇게 하면 극락세계에 태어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이 부인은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라 수행을 시작했습니다. 아사세 왕은 부처님께 예를 갖추고 인사를 드린 후 자리에 앉았습니다. 그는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세상에는 많은 직업이 있습니다. 친구나 동료들은 그 직업으로 얻은 대가로 알차게 살아갑니다. 그렇다면 사문들은 어떤 과보를 받습니까? 부처님께서는 자비로운 미소를 지으며 대답하셨습니다.
대왕이시여, 모든 직업에는 그에 따른 대가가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평안과 행복은 자비로운 마음을 품고 진리를 따르는 데 있습니다. 사문들은 깨달음을 통해 진정한 평안을 얻습니다. 당신도 자비로운 마음을 품고 살아가십시오. 옛날 인도의 마가다 왕국에는 젊고 불안한 아사세 왕이 있었습니다. 그는 아버지 빔비사라 왕을 감옥에 가둔 후 그가 굶어 죽도록 내버려두는 큰 죄를 저질렀습니다. 이로 인해 아사세 왕은 항상 마음의 평안을 찾지 못했고 깊은 죄책감에 시달리며 밤마다 불안에 떨었습니다. 그는 마음의 안정을 찾기 위해 정신적 지도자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어느 날 아사세 왕의 충직한 신하 지바카가 그에게 다가왔습니다. 지바카는 지혜롭고 신실한 인물로 왕의 불안을 해소할 방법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아사세 왕에게 말했습니다. 대왕이시여, 지금 망고 숲의 부처님께서 많은 제자들과 함께 머물고 계십니다. 부처님은 진리와 깨달음을 설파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을 찾아가시면 마음의 평안을 찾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아사세 왕은 지바카의 말을 듣고 곧바로 오백 마리의 코끼리를 준비하라고 명령했습니다. 왕은 오백 명의 후궁들을 태우고 등불이 환히 빛나는 궁궐을 떠나 망고 숲을 향해 길을 나섰습니다. 그러나 망고 숲에 가까워질수록 아사세 왕의 불안은 더욱 커져갔습니다. 그는 지바카에게 물었습니다. 지바카야, 왜 이렇게 조용한가? 혹시 나를 죽이려는 계략이 아닌가? 지바카는 부드러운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대왕이시여, 안심하십시오. 부처님은 존경받을 만한 분이며 천이백 명의 비구들이 그분을 따르고 있습니다. 부처님은 진리와 깨달음을 전파하고 계십니다. 조금만 더 가면 당신은 그 경건한 분위기 속에서 평안을 찾으실 것입니다. 망고 숲에 도착한 아사세 왕은 수많은 비구들이 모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숲이 매우 조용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부처님께서 어디 계신지 물었고 지바카는 세존께서는 동쪽을 향해 설법을 하고 계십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부처님을 만난 아사세 왕은 그 경건하고 평화로운 분위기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그는 부처님 앞에 나아가 예를 갖추고 인사를 드린 후 자리에 앉았습니다. 아사세 왕은 부처님께 자신의 불안과 죄책감을 털어놓으며 마음의 평안을 찾고 싶다고 고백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자애로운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대왕이시여, 진정한 평안은 자비와 지혜에서 비롯됩니다. 과거의 잘못을 후회하고 그것을 교훈 삼아 더 나은 길을 걷기로 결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음의 고요함은 외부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내면에서 찾는 것입니다. 자비로운 마음을 품고 모든 생명체를 사랑하고 아끼십시오. 그러면 진정한 평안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진정한 평안은 외부에서가 아니라 내면에서 찾아야 합니다. 과거의 잘못을 후회하는 것은 지혜의 시작이며 더 나은 길을 걷기로 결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비와 지혜는 마음의 고요함을 가져다 줍니다. 모든 생명체를 사랑하고 아낄 때 진정한 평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비로운 마음을 품는 것이 마음의 평안을 찾는 첫걸음입니다. 내면의 평화를 찾는 자만이 외부의 소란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반성하는 것이 진정한 용기입니다. 자비는 우리의 마음을 밝히고 지혜는 우리의 길을 인도합니다. 마음의 평안은 자비와 사랑에서 비롯됩니다. 진리는 우리 안에 있으며 그것을 발견하는 것이 깨달음입니다. 지혜로운 자는 과거에 연연하지 않고 현재를 살며 미래를 준비합니다. 모든 존재를 소중히 여기는 것이 부처님의 길입니다. 마음의 고요함은 자비로운 행동과 생각에서 나옵니다. 자비와 지혜는 모든 고통을 치유하는 열쇠입니다. 내면의 평화를 찾아야 외부의 평화도 이룰 수 있습니다. 옛날 인도의 마가다 왕국에는 이제이 부인이라는 지혜롭고 자비로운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아사세 왕의 어머니로 왕국의 안녕을 위해 헌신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남편인 빔비사라 왕은 아들 아사세에 의해 감옥에 갇혀 굶어 죽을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이제이 부인은 남편을 구하기 위해 큰 결단을 내렸습니다.
이재희 부인은 자신의 몸에 보리가루와 꿀을 발라 남편에게 몰래 음식을 전달하기로 했습니다. 그녀는 매일 감옥을 찾아가 빔비사라 왕이 보리가루와 꿀을 빨아먹게 하며 생명을 유지하도록 도왔습니다. 그녀의 희생과 헌신 덕분에 빔비사라 왕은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사세 왕은 아버지가 죽지 않자 이재희 부인의 감옥 출입을 금지시켰습니다. 이재희 부인은 남편을 구할 수 없게 되자 큰 슬픔에 빠졌고 부처님을 찾아가 도움을 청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이재희 부인은 망고 숲에 있는 부처님을 찾아갔습니다. 그녀는 부처님께 자신의 고통과 절망을 털어놓으며 저주스러운 세상에서 벗어나고 싶다고 간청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녀의 이야기를 경청하시며 자비로운 미소로 말씀하셨습니다. 이재희 부인, 당신의 희생과 사랑은 큰 의미가 있습니다. 마음의 평안을 찾기 위해 관무량수경을 읽고 관무량수 보살의 가르침을 따르십시오. 그러면 극락세계에 태어날 수 있을 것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받은 이재희 부인은 관무량수경을 열심히 읽고 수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부처님의 말씀을 통해 마음의 평안을 찾았고 더 나은 세상을 꿈꾸며 수행에 전념했습니다. 이재희 부인은 수행을 하면서 아들 아사세 왕을 떠올렸습니다. 그녀는 내 아들도 이 비구들처럼 편안한 마음으로 살아갔으면이라는 소망을 품었습니다. 그녀는 아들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받아들여 자비롭고 평화로운 삶을 살기를 바랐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재희 부인의 소망을 들으시고 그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재희 부인, 진정한 평안은 내면에서 찾아야 합니다. 당신의 아들도 자비와 지혜를 통해 마음의 평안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진리와 깨달음의 길을 따르는 자는 누구나 고통에서 벗어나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재희 부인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며 아들이 부처님의 진리를 깨닫고 편안한 마음으로 살아가기를 기원했습니다. 그녀의 소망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이루어졌고 아사세 왕은 자비와 지혜의 길을 따라 마음의 평안을 찾게 되었습니다.
진정한 희생은 사랑에서 비롯되며 그 사랑은 생명을 구합니다. 자비로운 마음은 고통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습니다. 희생과 헌신은 마음의 평안을 찾는 첫걸음입니다. 내면의 평화는 사랑과 자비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자는 고통에서 벗어나 진정한 행복을 찾습니다. 진정한 평안은 자비와 지혜의 길을 따를 때 얻을 수 있습니다. 자비와 사랑은 모든 고통을 치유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희생의 가치는 그것이 가져오는 평화와 구원에 있습니다. 마음의 평안을 찾기 위해서는 진리와 깨달음을 추구해야 합니다. 자비로운 마음은 우리를 극락세계로 인도합니다. 모든 생명체를 사랑하고 아끼는 것이 진정한 행복의 열쇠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마음의 평안을 찾는 길을 열어줍니다. 내 아들도 자비롭고 평화로운 삶을 살기를 기원합니다. 희생과 자비는 우리의 마음을 밝히고 지혜는 우리의 길을 인도합니다. 진리는 우리 안에 있으며 그것을 발견하는 것이 깨달음의 시작입니다. 아사세 왕은 부처님을 만나기 위해 망고 숲에 도착했습니다. 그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듣기 위해 예를 갖추고 인사를 드렸습니다. 긴 여정 끝에 부처님을 만난 아사세 왕은 깊은 존경심을 가지고 부처님 앞에 섰습니다. 아사세 왕은 부처님의 자애로운 미소를 보며 마음의 불안을 조금씩 내려놓았습니다. 아사세 왕은 부처님께 질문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세상에는 많은 직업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 직업을 통해 생계를 이어가며 삶을 살아갑니다. 친구나 동료들은 직업으로 얻은 대가로 알차게 살아가고 사문들과 바라문들도 적당한 보시를 받아 복을 지어 천상에 태어나는 과보를 받습니다. 그렇다면 사문들은 어떤 과보를 받습니까? 부처님은 아사세 왕의 질문을 듣고 자애로운 목소리로 대답하셨습니다. 대왕이시여, 세상의 모든 직업에는 그 나름의 가치가 있으며 각자가 하는 일에 충실할 때 그에 따른 대가를 받게 됩니다. 농부는 땅을 일구고 상인은 물건을 팔며 군인은 나라를 지키고 각자는 자신의 역할을 다하며 삶을 영위합니다.
그들은 그 직업을 통해 얻은 재화를 바탕으로 자신과 가족을 부양하며 사문과 바라문들에게 보시를 행하여 복을 쌓습니다. 부처님은 잠시 멈추시고 아사세 왕의 눈을 바라보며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사문들은 조금 다릅니다. 사문들은 세속의 욕망을 버리고 진리와 깨달음을 추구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마음의 평안을 얻기 위해 수행하고 자비와 지혜를 쌓아갑니다. 사문들이 받는 과보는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내면의 깨달음과 영적인 성취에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깨달음을 통해 다른 이들에게 진리의 길을 안내하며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기 위해 노력합니다. 아사세 왕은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깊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는 부처님께 다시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그러면 어떻게 해야 저도 마음의 평안을 찾고 자비로운 마음을 품을 수 있습니까? 부처님은 부드럽게 미소 지으며 대답하셨습니다. 대왕이시여, 자비로운 마음을 품기 위해서는 먼저 모든 생명체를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모든 존재가 고통에서 벗어나 행복해지기를 바라는 마음을 가지십시오. 그리고 그 마음을 행동으로 옮기십시오. 자비로운 행동과 말을 통해 다른 이들에게 도움을 주고 그들의 고통을 덜어주십시오. 또한 진리를 배우고 명상하며 마음을 정화하십시오. 그러면 내면의 평안을 찾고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아사세 왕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마음 깊이 새기며 자비로운 마음을 품고 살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잘못을 반성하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자비와 지혜의 길을 걷기로 다짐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아사세 왕의 마음을 변화시켰고 그는 그날 이후로 더욱 자비롭고 지혜로운 왕으로 거듭났습니다. 부처님의 진리와 가르침은 그의 삶을 밝히는 등불이 되었고 왕국의 평화와 번영을 이끌었습니다. 자비로운 마음은 내면의 평안을 가져다 줍니다. 진정한 깨달음은 물질적 과보가 아니라 내면의 성취에서 비롯됩니다. 모든 직업은 그 나름의 가치가 있으며 자신의 역할에 충실할 때 삶의 대가를 받습니다.
사문들의 과보는 영적인 깨달음과 내면의 평안입니다. 자비로운 행동과 말은 다른 이들의 고통을 덜어주고 행복을 줍니다. 진리를 배우고 명상하며 마음을 정화하는 것이 진정한 행복으로 가는 길입니다. 세속의 욕망을 넘어서 자비와 지혜를 추구하는 것이 참된 평안을 찾는 길입니다. 모든 존재의 고통을 이해하고 덜어주려는 마음이 자비로운 삶을 만듭니다. 자비로운 마음을 품는 자는 내면의 고요함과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자비와 지혜에서 비롯되며 내면의 성취를 통해 찾아옵니다. 자신의 깨달음을 통해 다른 이들을 돕는 것이 진정한 과보입니다. 마음의 평안을 찾기 위해서는 모든 생명체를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세상의 고통을 덜어주는 자비로운 행동이 진정한 성취로 이어집니다. 진리와 깨달음을 통해 마음의 평화를 찾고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 가세요. 내면의 평안을 찾는 자는 세상의 고통에서 벗어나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아사세 왕은 부처님을 만나고 자비로운 마음을 품는 방법에 대해 깊이 이해했습니다. 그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진정한 행복이란 물질적인 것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평화와 깨달음에서 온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자비와 지혜를 통해 진정한 평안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깊이 이해했습니다. 부처님과의 만남 이후 아사세 왕은 자신의 삶을 변화시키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왕국의 통치 방식을 새롭게 하며 모든 백성들에게 자비로운 마음을 가지도록 노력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맡은 직무에 충실하며 백성들의 고통을 덜어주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왕국의 재정과 정책을 개선하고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밀었습니다. 왕국의 모든 이들은 아사세 왕의 변화된 모습을 보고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권력을 악용하는 것이 아니라 자비롭고 지혜롭게 사용하는 방법을 배우고 실천했습니다. 왕국의 분위기는 점점 더 평화롭고 조화로워졌습니다. 백성들은 아사세 왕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진정한 지도자로 거듭난 것을 느꼈습니다.
이재희 부인 또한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마음의 평안을 찾았습니다. 그녀는 아들이 자비롭고 평화로운 삶을 살기를 기원하며 자신의 수행에 더욱 열중했습니다. 그녀는 관무량수경을 읽으며 마음을 정화하고 모든 생명체에 대한 사랑과 자비를 깊이 느꼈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진정한 평안은 자비와 지혜에서 비롯됩니다. 아사세 왕과 이재희 부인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자신들의 내면을 깨우치고 각자의 위치에서 자비롭고 평화로운 삶을 살아갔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처한 상황과 역할에서 최선을 다하며 진정한 행복과 평안을 찾는 길을 걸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그들의 삶을 변화시켰고 왕국과 가문에 평화와 조화를 가져왔습니다. 아사세 왕의 자비로운 통치와 이재희 부인의 깊은 수행은 그들의 진리와 깨달음을 반영한 결과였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과 평안은 자비와 지혜에서 비롯된다는 중요한 교훈을 남깁니다. 세상의 모든 길, 갈림길 속에서 진리의 빛을 찾는 여정은 시작된다. 아사세 왕의 마음, 불안의 그림자, 부처님의 자애로운 가르침을 찾아 망고 숲 깊은 곳, 그곳에서 기다리며 자비와 지혜의 빛을 부여잡는다. 부처님께 다가서니 진리의 꽃이 피어 내면의 평화, 그리운 길을 안내하네. 자비로운 마음으로 고통을 덜어주라. 부처님의 말씀, 그 소중한 길잡이, 왕의 마음, 불안의 바다를 건너 자비와 사랑으로 평화를 찾으리. 이재희 부인의 희생, 그 사랑의 힘, 옥 속에서 날아온 희망의 메시지, 관무량수경, 그 성스러운 노래, 극락의 빛을 향한 진리의 발걸음, 부처님의 가르침, 진리의 바다 속에 자비와 지혜의 파도, 마음의 항로, 내면의 평안, 그 소중한 선물, 부처님의 가르침, 생명의 등불이네. 세상의 직업, 그 나름의 의미, 각자의 길에서 대가를 얻는 것, 사문들의 과보, 영적 깨달음의 상, 자비와 지혜로 이루는 내면의 평화, 아사세 왕의 길, 이재희 부인의 소망, 자비와 평안의 삶을 위한 여정, 부처님의 가르침 속에 길을 찾으니 내 마음의 평화, 자비의 길로 흐르네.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